우리는 보홀에 도착했다. 오늘 우리가 마셔야 할 산소통이다. 이것들로 인하여 우리는 바닷속에서 숨을 쉴 수 있다. 정말 아름다운 바다이다. 이곳 팡라오 섬에서 서남쪽으로 10km 거리에 있는 섬으로 다이빙 포인트로 유명한 발리카삭. 전 세계에서 다이버들이 이 섬을 찾는다. 발리카삭은 천혜의 환경을 고루 갖추고 있다. 맑고 깨끗한 물, 울긋불긋한 산호, 군락과 어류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을 정도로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를 관찰할 수 있다. 그는 이곳 섬 발리카삭의 다이버 마스터 롤리이다. 나이는 모른다. 알아맞혀봐라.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 알아맞혀보세요. 랄라리랄라뽕. 그는 지금 물속에 trumpet fish가 있다고, box fish가 있다고, bat fish가 있다고, trigger fish가 있다고 설명하고 있다. 이곳 수심의 깊이와 월, 그리고 어떤 지형인지 설명하고 있다. 박수! 입수!
대원들은 들어라. 대원들은 들어라. 전방에 jackfish 떼 출현. 신속히 이동해서 멋진 사진 남겨라. Roger, Roger that. 알파, 알파, 알파는 들어라. Jackfish 떼와 평행 유지하고 대형 유지할 수 있도록 한다. 무리 속에서 벗어나지 말도록. Roger. 모든 대원들은 현 시간부로 현재 위치에서 안전정지 3분간 실시한다. Roger that.
다이빙 두 탱크 후 점심 먹고 문은 기절해 있습니다. 넘어갑니다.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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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넘어갔습니다. 네, 넘어갔습니다. 취했습니다. 잠에. 커피 한 잔 먹고 기절.
무슨 crab이었더라? 얘는 lionfish. 넌 뭐냐? 이름이 뭐야? 얘네들은 frogfish, jackfish. 오늘의 하이라이트 청새치 lucky. 난파선과 메이. 그리고 저는 문입니다. 안녕.